안녕하세요, with브라더의 김PD입니다. 제가 오늘은 진짜 기가 막힌 굉장한 노트북을 가지고 왔습니다. 기가바이트 AERO 17 라인업 중에 하나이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윈도우가 탑재된 노트북 중에서 가장 top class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가지고 온 모델은 i7이 탑재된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이 300만원대입니다. 그리고 i9이 탑재된 모델 같은 경우는 400만원대에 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스펙이라든지 디스플레이 크기라든지 저처럼 이제 크리에이터들 그래픽 작업하거나 디자인 작업, 3D Max 작업, 프로그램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꽤나 좀 매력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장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이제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그래픽카드가 좀 더 좋은 게 들어가야 되지 않았냐, 그리고 CPU 자체도 AMD에 비하면 좀 성능적으로 아쉽지 않느냐라는 그런 평이 있을 수 있지만, 사용을 해보니 약간 프로그램들이라든지 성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컸고요. 특히나 방열 시스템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빠르게 이제 다운시킬 수 있고 그만큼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디자인부터 한번 볼게요. 디자인이 처음에 봤을 때 약간의 게이밍 노트북의 느낌이 좀 나긴 한데, 기본적인 1, 200만원대 노트북하고는 그 소재에서 주는 디자인의 만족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알루미늄 합판 소재로 일단 디자인이 되긴 했어요. 근데 여기 전면에 있는 AERO 로고 라이팅이라든지 이 소재로 이제 처리된 그런 마감들이 이 알루미늄이나 플라스틱 소재를 이렇게 조립한 느낌이 아니고요. 이거를 통판으로 가지고 약간 깎아서 만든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방열 디자인이라든지 키보드의 라이팅이라든지 디자인적으로 꽤 완성도가 높게 만들어졌습니다. 17.3인치 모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클 수 있는데 크기 자체도 15인치 그 모델의 느낌이기도 하고 쿨링 시스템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그것 치고는 두께도 괜찮습니다. 하단에 이제 방열 구조의 디자인 자체도 매력적인 느낌이 있고요. 후면 측면에서 나오는 이 방열 그 시스템 자체까지 꽤 세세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일단 스펙 자체는 진짜 괴물이다. 인텔 10세대 코어 i7 10875H가 탑재가 되었고요. 디스플레이는 17.3인치 HDR 디스플레이입니다. 4K 해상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RTX 이제 2070이 탑재가 되었는데 2070 슈퍼 맥스 Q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램은 DDR4 16기가가 적용이 되었고요. SSD 같은 경우는 조금 부족하긴 해요. 근데 512기가 탑재가 되었어요. 1테라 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약간 그것보다는 좀 아쉬운 512기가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징들이 몇 가지 나와 있어요. 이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HDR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었다. 그리고 와이파이 6라든지 썬더볼트 3, 4K 디스플레이 아웃풋 3개가 존재하고요. 배터리 용량도 꽤 큰 게 들어가 있어요. 94Wh 들어가 있는데 최대 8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에 들어가 있는 이제 그래픽 카드는 GTX 2070 이제 슈퍼라는 모델이에요. 근데 이 슈퍼라는 게 성능적인 좀 향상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튜디오 인증을 받았습니다. 슬롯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USB 3.1, Thunderbolt 3, 그리고 미니 DP 포트 있고요. HDMI 단자 전원 슬롯이 있고요. 반대쪽에도 USB 3.1 슬롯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총 USB 슬롯 3.1이 3개가 있고요. 마이크 단자, 그 다음에 이어폰 단자, 그리고 SD카드 슬롯하고 유선 랜 포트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4K HDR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IPS 모델이긴 해요. 근데 뭐 어도비 RGB 100%가 적용되어 있고 calibration이 이제 좀 되고 나서 출시가 되기 때문에 기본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RGB 100%가 주는 색감의 정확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디자인 작업할 때 꽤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이라든지 약간 이렇게 역광, 그리고 야외에서 사용할 때 사실 anti-glare 처리가 안 되어 있으면 빛반사로 인해서 디스플레이 색감을 정확하게 볼 수 없는 그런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런 점들까지 꼼꼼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베젤이 상당히 슬림해요. 이 화면비가 89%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상단 측면 베젤이 동일한데 굉장히 슬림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젤 앞쪽으로 고무 패킹 같은 게 약간 베젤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디스플레이보다 살짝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덮었을 때 키보드랑 뭐 이런 간섭이라든지 그런 이제 불편함을 좀 줄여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화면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작업할 때 그런 몰입감이라든지 뭐 영상을 볼 때의 몰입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키감은 처음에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약간 반발력이 좀 있어요. 그래서 키가 다른 노트북에 비해서는 살짝 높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런 느낌이 약간 좀 쫀득쫀득한, 그러니까 좀 약간 튀어오르는 그런 느낌이 좋고요. 그리고 이 라이팅이 약간 게이밍 노트북의 그런 라이팅이에요. 근데 이게 약간 뭐 허접해 보이는 그런 느낌 아니고요. 뭐 우리가 커세어 키보드라든지 로지텍 키보드 사용하면 고가의 모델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 색감이나 라이팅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키패드 같은 경우는 저는 좀 키패드가 좀 아쉽긴 해요. 이게 약간 좀 좌측으로 치우쳐져 있기도 하고 좀 더 와이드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멀티터치 지원하고요. 그래서 화면 축소 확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터치 지원하고요. 지문인식 지원하기 때문에 등록해두면 뭐 로그인 풀 때라든지 다양한 이제 기능을 활용할 때 지문인식 센서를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뭐 프리미어 프로라든지 일러스트, 포토샵, 라이트룸, 뭐 드림위버 이런 어도비 계열의 프로그램을 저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프로그램들과의 궁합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 외에도 뭐 3D 맥스라든지 다빈치 디졸브라든지 여러 이제 뭐 캐드 프로그램이라든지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하게 만족스러운 성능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발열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뭐 인코딩을 하거나 여러 작업들을 좀 할 때 버벅거림이 없도록 발열을 굉장히 관리를 잘 해줍니다. 두 개의 이제 팬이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히트 파이프 구조로 되어 있어서 하판에서는 이게 공기가 배출되지 않고 이 측면에 있는 이곳을 통해서 이제 공기가 좀 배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발열 max 모드가 있어요. 팬 돌아가는 소리가 꽤 들려요. 근데 이게 시끄러운 그런 팬 소리가 아니라 묵직하게 눌려서 들어가는 소리라서 거슬리지는 않더라고요. 3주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이제 맥북 프로를 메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윈도우 노트북에서 이런 고사양 모델은 좀 뭐 처음 사용했습니다. 보통 1, 200만원대 많이 사용하지 300만원대까지의 스펙의 노트북을 좀 사용을 해보진 않았었는데 이 모델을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크리에이터들을 위해서 작업용으로 좀 사용하는데 최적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면의 크기 17.3인치 HD 디스플레이라든지 스펙적인 성능을 좀 고려했을 때 평소 영상 편집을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3D 프로그램들을 좀 하시는 분들에게 좀 최적의 성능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 싶어요. 메인 PC 대용으로 사용하기도 분명히 충분해 보이고요. 아마 이제 CPU 자체가 노트북이기 때문에 주는 약간의 성능의 제약이 있긴 하겠지만 충분히 고스펙을 탑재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진짜로 탐나는 모델이긴 합니다. 이런 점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평소 내가 진짜 고스펙 모델 300만원대 고스펙 모델을 하나 구입하겠다 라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뭐 장바구니 한번 넣어 놓고 좀 비교를 해보시고 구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브라더.